어 아, 남편분이네 아 퍼져 퍼져자 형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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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장너무하신가봐 음음 요리 뭐 맛있겠다 보기만 해도 키도좀아아아아아아예요 <laughs> 국내 모임으로 갔다가 우연치 않게 음. 마, 만나게 음. 됐는데 조용하고 음. 성실해 보여가지고 그 음. 제가 먼저 꼬셨어요. 꼬셨어요. 음. <laughs> 처음에는 그런 몸의 장애라는 거를 음. 알지 못했고요. 음. 좀 힘겹겠지만 같이 가려고 음. 했어요. 음. 음. 대화가 편안하고 나를 위로해줄 사람. 내가 부족한 부분 이+ 사람이 저, 나를 채워줄 수 있겠다는 생각이 음. 사람이 부족한 부분 내가 채워줘야지라는 생각으로 살았었는데 그게 이제 그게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죠. 음? 자기도 예전에 봤잖아다 여섯 살때 어, 아빠는 개구리처럼 잠만 자고 엄마는 돼지처럼 일만 한다. 음? 응? 응? 아. 오빠 쌀 없어요. 통이더여야 돼? 예. 한편으로는 그런 생각 들었어요 내가 이 집에 와가지고 집사로 노릇하려고 왔나? 어이 정도로? 그냥 기운이 안 나야 일할 기운도 뭐안 나야지 여기 가서 축축하려 있지, 게더 터져있지 그게 안되더라고